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I'm new fan.
From 대만, 타이완.
아, 타이완. 와, 타이완 과자 맛있는데.
그 딩커벨 계정에서 딩동님 이렇게 맨날 하는 거 보고 왔대요. 정말 보고 싶어서.
아, nice to meet you.
예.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좀 길게 배워야지. 멀리서 왔는데.
스티커.
스티커?
Thank you. One, two, three, four, five.
주세요. Thank you. 아, 그냥 다.
헐.
한국말 하시는데요? 그냥 다?
대만, 대만 맞지. 아, 한국말 되게 잘하구나.
아, 아니요.
와, 되게 잘하시네.
아, 아니요.
별그대.
네?
별그대.
몇 기대가 뭐예요?
별그대. 몰라? 별그대?
딩커벨 보고 왔다니까요.
딩커벨 계정 보고 디엠 해서
오리지널이라고.
아, 진짜?
왔어요. 와도 되냐고.
아, 치어리더 아니고?
오리지널. 예. 오리지널 딩커벨.
치어리더가 뭔지 몰라요. Do you know cheerleader?
몰라요.
Do you know?
오리지널 딩커벨.
No. 몰라요. 저, 저 딩커벨 계정 friend예요.
아, 진짜?
네.
아, 반가워요.
여기 한국에 잠깐 방문하는데 여기 와도 되냐고 아까 디엠 와서
찾아보세요.
어,
퇴근길 온 거예요. 방금.
안아주세요.
와!
오리지널 딩커벨.
대박!
대박.
와, 딩커벨 소원인데, 우와! 대박. 이제 우리 딩, 뭐지? 그 대만에도 진출하는 건가?
대박.
그쵸, 해야죠.
음.
태국에서까지는.
저기 이거 전달하려고요.
뭐야?
두둥, 두둥, 두둥.
오!
와.
와, 대박.
뭐야?
이렇게 세, 그 세우면 안 되고요.
오픈, 오픈.
<laughs> 어, 열, 열어보세요.
와.
별건 아닌데요.
대만 가지?
야, 오! 야, 나 이거, 와!
와.
어, 직접 그렸어요.
우와! 진짜? 누가?
예.
야, 와, 야, 와, 나 미국 투어 간다고, 야.
와.
와, 대박, 와. 와.
축하드립니다.
와.
와. 이거 뭐냐면, 그, 맞죠, 이거?
부럽다.
그, 캐리어.
한, 한 걸음만 뒤로 가서, 한 걸음만 뒤로 가서 마세요.
캐리어, 이게 거는 거.
네, name
네,
name, name tag.
tag이에요, name tag.
와.
name 맞아요.
와, 태극기가, 와, 나 국가대표 같아, 미국에.
거기 딩동님 해주신다, 한다 그랬더니 그 태극기 붙여주시고 잘 다녀오라며 화이팅 하라며 막 그 사장님이 너무너무, 예, 깎아주진 않았지만 아무튼 응원한다고 했었어요.
야, 와. 와. 와.
사탕을 서비스로 줬네요.
어.
그렇지 않고 사서 넣습니다.
아, 사서 넣네요.
음.
<laughs>
와, 대박이다. 와, 사장님께서. 우리 오바로크 사장님.
오바르고.
네, 오바라크. 성함이 오바라크셔.
오바라크.
오바라크. 오바라크 사장님께서. 와, 감사합니다.
음, 러시아 사람이거든요.
와, 어?
러시아 사람.
오바라크 아니지. 오바라크. 오바라크.
오바라크.
오바라크.
아, 역시.
오바라크.
러시아 사람 아니야?
아,
오바라크.
오바라크는?
오바라크.
역시 러시아.
역시.
네.
우리 혼님 정말 분위기 살려주신다.
오바라크. 네. 한국 이름은 박씨야. 음질, 박음질.
방금, 오.
박음질 사장님, 영어 이름은 오바라크.
오버락.
일본 이름 같아.
잘 다녀오시라고.
오바르고.
잘 다녀오세요.
아유, 아, 공항 안 와.
다녀오세요.
공항 언제 가요?
팔 일날? 팔 일날?
언제 가요, 공항?
몰라. 농담이고 잘 다녀올게요.
그걸 알아야지 되죠.
언제 가요?
아, 공항 언제 가냐면 팔 일날
공항, 공항, 문, 언제요?
그 정확히 얘기해 주셔야지 힘을 잡죠.
아니, 팔 일이 언제요?
금요일.
응, 목요일
목요일이요, 목요일.
네?
목요일 날 오후 두 시, 두 시 아니면 여섯 시.
목요일이면 칠, 아니, 칠 일인데?
아, 그럼 금요일이에요.
팔 일, 팔 일, 팔 일.
팔 일이에요.
팔 일.
팔 일, 팔 일 날.
팔, 오,
팔 일 휴무 잡고, 휴무 잡고,
어.
나 휴무 잡아놨단 말이야.
휴무 잡았어요. 팔 일. 저 스케줄 다 비우고.
어,
돈 필요 없어. 나 무조건 간다며. 가야지.
날짜 바꾸면 안 돼요?
십일월 팔일.
저 어렵게 잡았어.
어, 나 이거 얘기 되나? 살면서 비즈니스 처음 타는 날.
다 피해야 되겠다. 야, 우리 다, 다, 다 피하자. 비즈니스.
타서 내가 옆에서 사진 찍어서 보여줄게.
응.
<laughs> 비즈니스.
음식 나오면 사진 찍고.
저희 그 공항길부터 가려고요.
네.
진짜?
그, 예, 그 플라이 너, 그거 정보 좀 주세요.
어, 플라잉 정보 제가 알려드릴게요.
음, 맞아. 그 정보 주셔야 돼요.
영탁이 형한테 물어보면 같이 가가지고 티켓이 있어.
언제 와요?
물어봤는데 아직 얘기 안
아,
이십오 일
해.
아니요, 아직 안 나온 거예요.
날, 이십오 일 날 미국에 출발해서 이십육 일 날, 이십육 일 날 아침에 도착해서 바로 스케치북 하러 가야죠.
헐.
그래, 스케치북.
제대로 출국, 출국길 한번 찍어본다면.
진짜?
네.
아우, 그대로 해야죠.
어, 여기 또 제대로 찍은 비디오 들어오시더라고요. 엔플라잉
리얼리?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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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유에스?
아, 사우스클럽이다!
오빠 내 표 다 가는 거야. 아, 오빠가 더 멋있어요.
그것 좀 한번 물어봐도 돼요?
오랜만에 봐서 그런가?
현주님.
<laughs> 네.
왜, 왜?
저기 슈퍼루키 유회승님 되셨잖아요. 그 기준이 어떻게 되는 거죠? 기준, 기준.
오빠가 알까?
그냥,
슈퍼루키 확정.
슈퍼리그 확정.
되셨잖아요. 저번, 저번 주에.
어.
그,
어떻게 뽑아야
우승을 몇 번 해야 된다는 등 뭐 이런 그런 규정이 없나요?
그냥 작가님이 써주신 대로 읽는 거 아닐까요?
몰라?
네, 작가님이 써주신 대로 읽는 거예요.
오빠 엠씨야, 그냥. 관계자에서 엠씨야.
대망의 인기스타, 슈퍼루키, 떠오르는 신예, 이거 다 작가님들이 그냥 해주시는 거예요.
슈퍼루키가, 음.
진짜요? 뭐 몇 번의 성적, 뭐
아,
오빠는 그것까지는 모르죠.
연승 이런 거 없이요?
저희도 알아볼게요, 그러면.
엠씨인데.
왜?
음.
네, 한번 세볼게요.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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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저도 처음 듣는 질문이어서 당황스럽네요.
아니,
슈퍼루키는, 슈퍼루키는 김용진 아니야?
처음 듣는데 슈퍼루키 관련해서.
근데 저번에 배, 저기 배철수님, 배철수님
아, 내 친구!
아, 브라더.
아! 아, 내 친구.
대박!
야, 딩커벨, 딩커벨, 딩커, 딩커벨!
대박, 대박, 대박.
인형, 인형.
완전 잘생겼다.
맨날 딩동님 영상 보고
한마디 해줘.
네.
있는데. 어, 대박.
한마디 해줘.
대박! 너무 이뻐.
네, 팔로워.
아니요. 아니, 우리 친구 너무 사랑해줘서 감사합니다.
아, 친구라뇨.
아!
아, 한마디 해줘.
<laughs>
딩커벨에게 한마디.
완전 잘생겼다.
딩커벨?
끝까지 가는 거죠, 뭐.
가자!
뭐 있어? 죽을 때까지.
뒤로 가.
너무 세심하다.
어, 아, 친구, 친구.
어.
친구란 얘기 하지 마세요.
친구예요?
편집, 편집.
아니, 맨날 나올 때마다 잘 챙겨줘가지고 너무 좋아.
너무 예쁘시다.
아, 내 친구, 내 친구 이지훈.
너무 잘생겼다.
내 친구, 내 친구 이지훈.
아, 대박, 정말 대박.
감사합니다.
내 친구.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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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보석이시다.
아, 내 친구.
자주 봬요.
네.
아, 멋있다.
자주
아, 멋있다, 멋있다.
멋있어.
오세요.
브라더.
아, 멋있어.
아, 어떻게 브라더리, 브라더리, 나 들었어, 방금.
내 친구. 나 내, 내 친구 내 인사 이렇게. 지훈 안녕.
와.
너무 잘생겼다.
고마워, 고마워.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어,
대박.
자, 가기 전에 우리 딩커벨이랑 하이파이브 한번 해주고 가. 하이파이브.
너무 잘생겼다.
대박, 대박.
이제, 이제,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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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어. 차, 차, 아, 차도 있어. 아, 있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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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안녕히 가세요. 대박.
내 친구 잘 가.
와, 잘생겼다.
내 친구 잘 가.
오빠 두 시, 두 시 비행기가 아니라 두 시에 온다는 거죠, 공항에?
언제요? 아, 그러니까 비행기 시간은 저희가 알려드릴게요.
어, 몇 시인지 알까?
예, 확실히 알려드릴게요.
아니, 왜냐면, 왜냐면 미리 가야 되니까.
티켓 네, 저희, 저희가.
아!
네, 형은 한 두 시간 전에 가실 거니까. 만약에 두 시면, 두 시면은 형 거의 한 세 시간 전에 갈 거예요.
도착 예상 시간.
아마. 네? 짐, 짐 붙이고. 그러니까 세 시간 전에 가서.
오빠 혼자 가는 거예요?
아니, 동생이 형이랑. 근데,
슈퍼루키에 대해서 궁금하셨구나. 근데 이거는 뭐 제작진이 써주는 거니까.
아, 그래요?
기준은 글쎄 슈퍼루키 그거 아닐까?
어.
불후의 명곡 나와서 음, 전설의 아닌 아직 신인이 나와서 우승을 여러 번 하고 그러면
그러니까 그게 뭐 우승 몇 번이라던가 연승이라던가 뭐 이런 게 있나 물어보는 거예요? 혹시 몰라서.
저도 몰라요. <laughs>
아, 그러니까요. 아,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엉뚱한.
제가 어떻게든 한번 알아볼게요. 슈퍼루키의 기준 네이버 지식에 물어보도록.
아, 비 많이 온다.
아, 예, 네네.
가겠습니다. 아, 고마워요. 아, 나 보고 싶었는데 이게 또 우리 이 주 만에 보는 건가?
고생하셨습니다. 네.
이 주 만에 보는, 현주는 거의 삼 주.
악수 한번 하면 안 돼요?
오랜만에. 형이 진짜 오랜만에. 다들 어떻게 사나 궁금했을 것 같습니다. 안 본 사이 더 이뻐? 안 본 사이 더 이뻐졌네.
근데 손질하기 너무 힘들어요.
네.
아는 게 없어가지고.
나 열심히, 너 어제도 일산 킨텍스에서 미스트롯 공연하고, 오늘도 미스트롯
아니, 그,
진짜 많이 괜찮아요?
멤버들 기자회견하고 브이앱하고, 내일은 뭐하고, 또 뭐 많이 했죠.
바쁘셔.
토요일 날에는 또 뭐야, 토요일 날 뭐 했어?
많이.
토요일 날 뭐 했니?
빨리 가야 돼.
다 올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미스트롯 뭐 할 때도.
근데 아까 정보를 모른다고. 그러니까 무슨 체계가 있으면 좋은데 체계가 없으니까 미리 맨날 알려달라고 하기도 뭐하고 맨날 눈치 보다가 말고 안 가고 싶으면 안 가는 게 아니라 몰라서 못 가는 거예요, 진짜로.
오해하실까봐 얘기하는 거예요.
어.
몰라서 못 가는 거예요. 귀찮아서 안 가는 거예요.
나 그래서 얼마 전에 비티에스 서울 공연했길래 내가 일부러 막 찾았거든. 뚱이가 어디 어디 있어? 근데 계속 뚱뚱이 진짜.
어, 미안해.
네.
들어오세요, 맞아.
고급 정보 하나 알려드릴게요.
특히 비티에스 파도 타기 할 때, 음.
내일 콘서트 가요, 저.
손님 오랜만에 보니까 진짜 멋있다.
어떤, 네, 어, 잘하고 와.
비티에스 내일 콘서트 가요. 네.
아, 파도 타기 꼭 하고.
어, 당연하죠. 연습 많이 했어요.
파도 타기 해줘야 돼.
아, 그거 티켓 구하기 엄청 힘들었다는데.
아,
아, 진짜요? 아, 몇 개월, 몇 개월 사신 거예요?
가자.
아니, 아니. 회원이면은
아, 아, 진짜.
가자, 가자.
아니야, 저기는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저기는
고맙습니다.
그만.
이지훈 보러 간다 이거.
나도.
아, 또, 또 봐요.
볼게요.
대만이면 谢谢 해야 되나?
네.
셋이.
어, 谢谢谢谢싱클로
셋이.
육 개 국어.
싱클로.
육 개 국어 할 수 있어요.
어, 어디 어디?
태국, 중국, 영어, สวัสดีค่ะ.
태국 สวัสดี ครับ สวัสดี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대박.
중국,
谢谢你你漂亮.
응.
아니 나 살라가 오늘 너무 신기하죠?
또 음.
한국인 같지 않아요?
한국어, 그리고 광동어.
팬미팅 하는
광도 광동어 좀 달라? 아, 어떻게 달라요?
어, 네. 你好.
你好어허.
네.
큰일 날 소리야.
아.
그리고
악수하면 깜짝 놀래? 악수 안 해.
뭐지?
아야.
난 악수할
아야. 어야.
기념품 없잖아.
아야. 이거 어느 건가?
이거 이거 안에 자세히 보세요.
잘한다.
갈게요. 고맙습니다.
네.
가세요.
좀 제발 좀 가세요.
머리 빠져.
형님 걱정하는 걱정.
머리 빠져.
네, 내 모발 상태 좀 안 좋아.
아, 딩커벨 너무 좋아. 아, 딩커벨 너무 좋아.
빼빼로데이 때 요걸로 대신하세요.
저 출근하는 날 스태프들 그 간식 해놓을 거예요.
고마워. 진짜. 아, 진짜?
어, 그럼요.
거기 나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있어.
아, 그러니까요.
안 하잖아요.
아무튼 알았으니까 가세요.
가세요. 우리가 할 거니까.
안녕히 가세요.
가세요.
정보만 달라는 거니까.
어, 나이키 운동화 사올게요. 어.
나이키?
미제 많이 사와, 미제.
이제 아니 나는 미국에 공연이 빡빡해갖고 이틀 이틀 이상 시간이 아예 안 나는 것 같아. 여섯 개 도시인가 다녔어.
와.
비행기 타고 또 뭐 버스 타고 이동하고
와.
대박.
또 하와이에서 뭐 일정이 하와이 갔다 가는 게 아니라 엘에이, 시애틀 갔다가 다시 하와이 왔다가 뉴욕 갔다가 워싱턴 갔다가 뭐 왔다 갔다 하다가 그냥
이거
한 열흘.
오자마자 어?
뻥이죠? 뻥이죠?
과식하지 말고.
이렇게 다니는 거 못해요.
어. 근데 이게 스케줄이 있고 그 다음에 오자마자 스케치 이제 녹화하러 와요.
음, 건강하게.
먹는 거 조심하시고요. 맛있다고 다 먹지 말고.
아, 먹이야? 먹이 주는 먹, 먹이야? 이게
공짜라고 막 다 먹지 말고.
갈게요. 고맙습니다.
네.
뭐 안 갔어요?
네.
대박.
가세요.
조심해서 가세요. 안전운전 하시고.